안녕하세요, 웍스입니다. 여러분, 이제 진짜 겨울이 된 것 같아요. 진짜 밖에 나가면은 너무 춥더라고요. 요즘 날씨가 정말 추워지니까 이런 연말 분위기도 정말 몸으로 체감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2024년 FW 시즌에 구매한 패딩들을 추천해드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그냥 단순히 패딩만 추천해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구매의 다양성을 많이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 제품들을 구매하기까지 어떤 다른 제품들을 후보군으로 두고 고민했는지까지 한번 말씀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여러분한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런 패딩 아우터 제품들은 딱 한 시즌만 입고 끝나는 제품들이 아니라 한번 구매하면은 3년, 4년, 길면은 뭐 5, 6년까지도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니까 가격이 조금 있더라도 아 이거 너무 비싸 이러고 안 사지 마시고, 요즘 되게 이런 거 말 많잖아요. 패딩 충전재가 중국산 뭐 가품이라던가 그 표기된 패딩 충전재 비율이 실제랑 정말 많이 차이가 나는 비율이라던가 이런 말이 정말 많은데, 제가 오늘 추천드리는 제품들은 그런 걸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그런 검증된 브랜드의 제품들만을 갖고 왔으니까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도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구매한 제품은 바로 이 로아의 헤비 다운 자켓 아스팔트 컬러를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이 제품을 어디서 구매했냐면은 바로 카시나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아마 신발 응모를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은 카시나 이름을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그만큼 정말 유명한 편집샵입니다. 그 매장 압구정에 우연히 갔다가 이 카시나 매장에 들렸는데 이 제품을 딱 입어봤어요. 근데 몸에 탁 촥 감기는 게 진짜 너무 매력적인 느낌이 있어갖고 진짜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그 당시에는 제품 가격이 138만 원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솔직히 로아 제품은 약간 신발로만 좀 유명하잖아요. 그러니까 로아 브랜드 자체가 엄청 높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이런 하이킹 관련해가지고 되게 좋은 브랜드인 걸 알고 있지만, 저도 그 로아 의류를 한 번도 사본 적이 없기에 이 패딩을 138만 원이나 주고 사는 게 과연 맞나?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구매를 망설였다가 최근에 또 카시나에서 이거 season off 30%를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구매를 했습니다. 다만 아쉬운 거는 제가 구매를 하고 딱 일주일 있다가 추가 10% 세일을 더 하더라고요, 카시나에서. 저는 이거를 그 첫 구매 쿠폰이랑 이런 거 다 매겨가지고 70만 원 후반에 구매를 했는데 아마 그 40%에 구매하신 분들은 진짜 쿠폰 다 쓰셨으면은 정말 잘하면 70만 원 초반, 60만 원대 후반까지 나오셨을 걸로 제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제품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자면 일단 이 제품은 구스다운은 아니에요. 이번 시즌 워낙 구스가 비싸갖고 아마 덕다운을 사용한 것 같고 덕다운 9대1을 사용한 그런 제품입니다. 아무래도 로아라는 브랜드 자체가 하이킹 브랜드다 보니까 이런 아웃도어적인 요소에 패션 감각을 곁들인 그런 유명한 브랜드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착용을 했을 때 딱 크롭하게 오는 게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구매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 옷을 제가 코디를 여러 가지로 해봤는데 웬만하면은 같은 나일론 느낌으로 코디하시는 게 좋아요. 아무래도 좀 하이킹 브랜드다 보니까 그냥 노스페이스처럼 아무 옷에나 다 휘뚜루마뚜루 입기는 좀 그렇고, 이 소재에서 오는 이런 나일론 질감이 일반 데님하고 입었을 때나 이러면은 조금 올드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갖고 나일론 바지나 아니면 카고 팬츠 등하고 매칭하면 꽤나 이쁘더라고요. 좀 제품들 디테일을 좀 살펴보자면은 일단 전체적으로 이거 조이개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조이개가 여기 목 쪽에도 들어가 있고 여기 아래 밑단에도 들어가 있어갖고 자기 맘대로 이렇게 핏을 조절해서 쓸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밑단에 최대한 조여갖고 좀 크롭하게 해서 좀 레이어드해서 입고 싶은 그런 마음에 일단은 선택지가 많이 없었어요. 그래갖고 엑스라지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요. 네, 그리고 목 쪽은 제가 뭐 얼굴이 크기 때문에 목은 조일 일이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아마 좀 얼굴 작으신 분들은 이것도 최대한 조이거나 이렇게 해서 약간 발라클라바를 쓴 것처럼 코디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로고가 굉장히 작게 하나 들어가 있어요. 여기 밑단 쪽에 하나 딱 들어가 있는데 이게 굉장히 좀 귀엽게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주머니도 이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히든 포켓이 있어가지고 조금 분실 위험이 있는 작은 제품들은 여기 안에 넣거나, 그리고 이 히든 포켓을 열어가지고 여기 안에다가 손을 한번 넣어봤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여기 바깥에 넣었을 때랑 여기 안에 넣었을 때랑 보온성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이런 디테일들이 로아만의 매력이 아닌가 또 생각이 들고요. 좀 다만 아쉬운 거는 이게 생산이 made in China입니다. 요즘 대부분 패션 브랜드들이 원가 절감을 위해서 made in China를 하긴 하는데 100만원대 패딩이 made in China인 거는 아무래도 좀 사람 기분상 조금 아쉬울 수밖에 없다라는 게 있지만, 그렇다고 이 제품을 구매하지 않는 이유가 될 수는 없기 때문에 아마 착용을 해보신다면 분명히 마음에 드실 만한 그런 패딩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제품이 약간 또 other 컬러가 하나 또 있어요. 뭔가 이렇게 스톤 아일랜드나 CP컴퍼니에서 나올 것 같은 그런 살짝 투명한 갈색 소재의 그런 것도 있거든요. 그것도 입어봤을 때 굉장히 감기는 느낌이 났습니다. 아, 그리고 이 제품을 다 착용을 해보면은요, 굉장히 뭔가 공기가 몸으로 싹 들어가서 빵빵한 느낌이 납니다. 그래갖고 보통 입으시는 사이즈보다 한 사이즈 정도 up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제 엑스라지 같은 경우에는 이게 느낌이 105 정도 느낌입니다. 제일 큰 사이즈가 엑스라지로 알고 있는데 105 정도 느낌이니까 사이즈는 감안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 로아 제품을 구매하기까지 좀 비교했던 제품이 하나 있었어요. 바로 골드윈 제로의 바로 패딩이었는데요. 골드윈 제로의 3 dimensional 패딩 재킷을 제가 같이 고민을 했었습니다. 일단 골드윈 제로가 정말 많은 분들이 생소하실 텐데, 골드윈 제로라는 브랜드는 이제 제이랄이라는 일본의 되게 유명한 패션 디자이너가 골드윈의 전통적인 아웃도어 의류 기술에다가 현대적인 패션 감성을 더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 골드윈 제로를 취급하는 편집샵이 국내에 거의 없다시피 할 정도이고, 구매를 하려면은 직접 일본에 가던가 아니면은 뭐 구매 대행이나 아니면은 뭐 그 배송을 받던가 해야 되는데, 가장 큰 문제는 재고가 없습니다. 제가 최근에 또 일본 도쿄에 다녀왔는데 도쿄 하라주쿠 골드윈 매장에서 이 3 dimensional 자켓을 입어볼 수가 있었습니다. 다만 정말 아쉬웠던 거는 재고가 없어요. 제일 큰 사이즈가 라지 딱 하나 남아있었는데 그 라지조차도 저한테는 너무 작아서 입을 수가 없었습니다. 최소한 엑스라지는 입었어야 될 것 같은데 엑스라지는 발매날 다 판매됐다고 해요. 이 3D dimensional 자켓은 1100유로인데 컬러는 갈색, 흰색, 블랙 이렇게 세 가지로 발매가 됐고요. 아마 엑스라지는 지금 세 사이즈 다 품절인 걸로 알고 있고, 조금 작은 사이즈는 이제 흰색하고 갈색은 남아 있습니다만 블랙은 전 사이즈 다 품절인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정말 솔직히 말하자면 이 제품이 더 저렴하긴 하지만 만약에 가능했다면은 그 골드윈 제로 패딩을 구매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직접 하라주쿠까지 가서 입어봤는데 보온력도 진짜 말도 안 되고요. 일단 입었을 때 피팅감이라던가 이런 디자인도 정말 제 스타일이었습니다. 제가 평소에 이런 좀 바지에 포인트를 주는 코디를 굉장히 많이 하는 편인데 굉장히 좀 트렌디한 느낌인데 인스타 올리고 싶은데 그런 느낌이 나는 패딩이었고, 또 패션 관심 많으신 분들은 뭐 남들이 다 입는 거 뭔가 나는 입기 싫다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골드윈 제로가 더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고요. 아직 전개한 지가 얼마 안 된 라인이기 때문에 내년에는 조금 더 많은 재고를 확보할 수 있다면 내년에는 또 한번 골드윈 제로의 패딩 제품을 한번 구매해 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때 가서 또 그 제품도 여러분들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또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 패딩 조끼 제품인데요. 제가 영상에서 가끔 소개해드리고 있는 준지라는 브랜드의 벨벳 데님 패딩 베스트입니다. 제가 이 제품을 왜 구매했냐면은 제가 원단 하나 보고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브랜드가 바로 프라다인데요. 프라다에서 가장 유명한 제품 중 하나가 바로 이 벨벳 데님을 사용한 블루종 제품이 정말 resell까지 붙을 정도로 정말 인기가 많았었던 거를 아마 옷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기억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제품하고 거의 원단감이 굉장히 흡사합니다. 일단 데님인데 벨벳을 섞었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러운 터치감과 고급스러움이 동시에 느껴져갖고 진짜 딱 입어봤을 때 너무 감겨가지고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일단 충전재 같은 경우에는 구스다운, 이번 시즌에 구스가 굉장히 비싼데 또 준지라는 브랜드가 컬렉션까지 전개하는 만큼 다운을 쓰기에는 조금 그런 감이 있죠. 그래서인지 구스다운 9데이를 사용을 했고요. 다만 아쉬운 점은 이 준지의 고질적인 이 지퍼 문제. 자, YKK라고 써줬으면은 조금 더 부드럽지 않았을까 라고 생각하는 이 지퍼 문제가 이번에도 그 자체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국산 지퍼를 쓴 거에서 조금 아쉽다 라는 생각이 드는 거 외에는 가격도 128만원인데 이것저것 할인을 하면은 거의 한 100만원대가 좀 안 되기 때문에 준지치고는 굉장히 매력적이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기서 준지 제품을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좀 할인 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일단은 온라인몰에서 구매하실 경우에는 대부분 기본 5% 할인에 최소 한 15에서 20% 할인이 되잖아요. 근데 매장에서 만약에 구매를 하신다고 할 경우에 매장에서 요즘 행사를 좀 많이 해가지고 10% 할인 정도를 기본으로 해주시는 데가 있고 그 10%에다가 추가로 백화점 할인 10%, 거기 사은 행사 7%에서 10%까지 받으면 온라인에서 사는 것보다 거의 한 25% 정도 할인된 가격에 구매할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새로 준지를 구매하시려는 분들은 그 담당 매니저분들하고 잘 상담하시면은 최대한 좋은 가격에 아마 구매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일단 제품 디테일을 조금 살펴보자면은 전체적으로 좋은 원단을 사용한 것 같고 안쪽에 이런 주머니도 다 지퍼가 달려 있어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는 밑단에 또 조이개가 있어갖고 이게 축 처지는 그런 핏인데 좀 조여가지고 살짝 크롭한 느낌으로 말려 올라가게 입을 수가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 제품이 원래는 이 모자까지 달려 있어요. 근데 조금 이 모자를 써서 달아보니까 조금 실루엣이 제가 생각했던 그 팻조 느낌이 아니더라고요. 그래갖고 저는 이 패딩 모자는 떼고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근데 만약에 이것까지 단 게 마음에 드시다면은 당연히 달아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준지의 시그니처답게 여기 요 사다리꼴이 뒤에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어깨 절개 라인도 준지 특유의 이 드랍 숄더 오버핏 느낌으로 잘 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일단 보온성은 제가 좀 입고 다녀봤는데 굉장히 따뜻합니다. 다만 좀 이 원단이 데님이고 그러기 때문에 조금 무게감이 있다는 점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같이 고민했던 제품이 바로 아더에러의 제품입니다. 네, 아더에러의 아렌 다운 베스트 느와르 컬러였는데요. 제품 정가도 59만 8천원으로 굉장히 괜찮은 가격대인데 좋은 아이템들은 정말 다들 금방금방 알아보시더라고요. 지금 전체 다 품절인 상황이고요.
지금 만약에 구매를 하시려면 그 크림 같은 resell 플랫폼이나 아니면 중고 매물을 좀 구매하셔야 되는 상황이긴 해요. 근데 그만한 가치가 있는 패딩 베스트이기 때문에 저는 구매를 고민을 했던 그런 제품이었어요. 일단 이 패딩 베스트가 제가 실물을 직접 아더에러 매장 가서 보고 피팅까지 해봤는데 오버핏 실루엣으로 나와가지고 그냥 후드티나 이런 맨투맨에 대충 걸치고 그냥 딱 에어팟 맥스 같은 거 딱 하나 써주면은 대충 입어도 좀 멋있다라는 소리가 나올 수 있는 코디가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가장 좋았던 게 디자인이 좀 재미가 있었습니다. 이런 좀 절개 같은 거를 좀 다양하게 줘가지고 셔링을 막 잡아줘가지고 딱 입었을 때 그냥 일반적인 저희가 아는 그냥 패딩백 들어있는 패딩 베스트랑 달리 조금 옷에 관심이 있구나, 좀 스타일에 신경을 쓰는 사람이구나 그런 느낌을 주고, 가장 중요한 거는 옷이 굉장히 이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과 제가 고민을 했던 건데, 근데 resell까지 주고 사기에는 제 성격과 맞지는 않아가지고 나 구매는 안 했고요. 이 제품으로 결국에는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제가 또 이번 시즌에 구매한 제품은 바로 이 릭오웬스의 패딩인데, 릭오웬스의 하이넥 다운 자켓 카키 컬러입니다. 그러니까 릭오웬스에서 24FW에 나온 제품인데 남성은 이제 카키 컬러로만 나왔고 여성은 블랙 컬러로 나왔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요즘 패딩 트렌드가 좀 크롭인데 그 트렌드에 정확히 맞춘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크롭하기 때문에 바지에 포인트를 주는 코디를 많이 하는 저에게는 정말 예쁜 제품이라고 판단이 돼가지고 조금 가격이 비싼 감이 없진 않지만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제품을 좀 비싸게 구매를 했어요. 제품 가격이 358만 원입니다. 358만 원인데 지금 이제 릭오웬스가 season off를 하고 있기 때문에 30% 할인된 가격에다가 추가로 이제 백화점 세일리지 10% 그리고 사은행사 7%까지 먹여서 거의 한 210만 원? 210만 원 좀 안 되나? 그 가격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온라인에서는 조금 더 싸게 살 수가 있어요. 그 뭐 젠테스토어라던가 지금 정말 많은 병행 수입하는 업체들에서 보면 한 190만 원 정도, 195만 원 정도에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 저는 한 10만 원 정도 더 준다면은 매장에서 이제 AS라던가 뭐 백화점 이런 실적이라던가 이런 걸 감안을 했을 때 매장 구매가 훨씬 유리하다고 판단을 해가지고 매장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10만원, 15만원 정도 차이면은 아마 매장에서 구매하는 게 낫다라고 해서 판단하실 분들이 좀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또 이 제품은 만약에 제 인스타그램을 팔로우 하시는 분이라면 요즘 정말 많이 입고 다니는 걸 보실 수가 있을 텐데요. 그만큼 진짜 개인적으로 활용도가 좋고 만족도가 좋은 그런 제품입니다. 제품들 디테일을 조금 보여드리자면 전체적으로 일단은 나일론 원단을 사용을 했어요. 뭐 릭오웬스 패딩에 항상 들어가는 그런 나일론 원단을 사용을 했고요. 고가인 만큼 이번 시즌 구스가 비싼데도 구스다운 9대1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목까지 패딩이 빵빵하게 들어가 있어갖고 보온성 측면에서는 상당히 좋은 것 같은데, 다만 아쉬운 거는 등 쪽에 좀 컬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추운 날에는 이게 안쪽으로 바람이 조금씩 들어오긴 합니다. 그런 건 좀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조금 크롭하다 보니까 진짜 추운 날에는 이런 거 말고 그냥 롱패딩 한 20만원, 30만원대 그냥 롱패딩 입는 게 최고고요. 전체적으로 핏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크롭한 제품이라 요즘 트렌드에 굉장히 잘 맞아갖고 입기 좋은 제품이고요. 요 뒤쪽에 릭오웬스 시그니처인 요 손잡이라고 해야 되나요? 저는 이걸 이제 손잡이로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패딩 이렇게 들고 다니면 솔직히 조금 좀 없어 보이고 번거로워가지고 저는 그냥 진짜 이걸로 들고 다닙니다. 뭐 그런 목적으로 만든 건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저는 그렇게 하고요. 그리고 릭오웬스답게 이 안쪽에도 보면은 또 릭오웬스 시그니처 이 두 줄 이렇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여기에 이제 릭오웬스 로고와 어떤 시즌 제품인지까지 딱 들어가 있고요. 솔직히 이번 시즌 제품 중에서 가장 만족스러운 제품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온성적인 측면에서도 입었을 때 굉장히 덥고요. 전체적인 실루엣과 원단이 그 유광 패딩 그 느낌은 절대 아닌데 살짝 글로시한 감이 있어요. 그래갖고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이런 나일론 원단으로 이런 느낌을 내는 게 또 릭오웬스만의 매력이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릭오웬스 패딩하고 같이 구매를 고민했던 제품은 비슷하게 크롭한 느낌의 엔타이어 스튜디오의 패딩입니다. 정확한 제품명은 엔타이어 스튜디오의 블랙 MML 후디드 푸퍼 다운 재킷인데요. 원단감이 굉장히 신기합니다. 약간 코튼 캔버스 나일론을 섞어 쓴 소재여가지고 원단 질감이 살짝 무겁긴 한데 그래도 굉장히 좀 독특해서 옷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굉장히 마음에 드실 만한 제품이고요. 저는 이 제품을 도쿄 누비안에서 한번 착용을 해봤습니다. 최근에 또 하라주쿠를 한번 갔다 왔는데 이 제품이 40% 할인하고 있더라고요. 거기 40%에다가 tax free까지 받으면 엄청나게 할인율이 좋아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보려고 갔는데 제가 착용해본 제품은 라지 사이즈입니다.
진짜 예쁘다.
원래 저는 엑스라지를 입어야 하는데 현재 재고가 라지 사이즈밖에 없어가지고 구매를 못하고 왔어요. 근데 착용해봤을 때 릭오웬스 제품이 있다면 굳이 구매를 안 해도 괜찮지만 만약에 릭오웬스 제품이 좀 비싸다거나 이렇게 느껴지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어갖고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그런 제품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이번 시즌에 구매한 패딩 제품들과 그리고 같이 구매를 고민했던 대체품들까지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나름 열심히 준비한다고 준비를 했는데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꼭 좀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 쇼핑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도 다들 안녕!